안녕하세요. 잘 쉬고 계십니까? 저는 오늘 아유 어제 저녁에 카타르하고 우즈베키스탄 경기하고 일본이랑 이란 경기를 보느라고 늦게 가가지고 저도 한 열두 시 돼서 일어나고 밥 먹고 한 이거저거 하다 유튜브 보다가 게임하다 보니까 시간이 훌쩍 가가지고 인제서야 예, 이 리뷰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점은 좀 양해를 구하겠습니다. 오늘 일정은 듀오메카 파이브입니다. 듀오메카. 듀오메카 원래 기존 두, 듀오메카도 있지만 제가 또 좀 임의로 넣어본 것도 있, 있으니까 이 점은 좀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 동의 안 하시면 동의한다고 댓글 좀 남, 남겨주십시오. 예, 여러분들의 의견도 참고하고 싶은 게 저, 제 마음이니까. 음, 오늘 듀오메카가 굉장히 한두 개만 세네, 세네 쌍만 있을 줄 알았더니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듀오메카 중에 둘, 하나, 둘, 셋, 넷. 원래 기존에 네 개인데다가 거기다 제가 한 쌍, 두 쌍, 세 쌍을 더 곁들였습니다. 예. 요거 한번 넣어보고 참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차피 여기도 다 이거 순서, 시리즈별 순서대로 놓은 거니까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는 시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첫 번째 한 쌍 시작하겠습니다. <coughs> 자, 첫 번째 듀오메카입니다. 데커드와 듀크. 데커드하고 듀크는 여러 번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기도 했고, 데커드하고 듀크는 두 메카가 요렇게, 이, 죄송합니다 여러분. 이게 테스트해본적 써봤는데 이게 좀 불쾌했나 모르겠습니다. 데커드하고 듀크는 뭐 여러분들이 많이 소개드려서 잘 알 겁니다. 어차피 듀크가 데커드에 이제 추가체로도 가죠. 예, 그래서 파이어 제이데커랑 되기도 했고, 이제 둘 메, 둘도 활약이 같이 활약했던 게 꽤나, 꽤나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두 메카를 빼먹기엔 조금은 아쉽다고 하나요? 예, 듀오로, 기존 듀오 중 하나, 하나입니다. 예, 한 쌍이니까. 그래도 같이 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댓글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? 예. 그러면은 다음 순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순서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임의로 넣어봤거든요. 왜냐면 제가 제이데코를 두 개를 샀었습니다. 작년에. 그러니까 이십이 년도 십이월이랑 십이월 달이랑 이십삼 년도, 작, 그러니까 작년 이맘때죠. 일월 달에 제이데코를 또 하나 사서 이거 완성을 했던 겁니다.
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하게 됐고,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건 이게 임의로 넣었거든요. 여러분들 생각에는 안 맞다고 생각하면 안 맞다고 댓글을 남겨주십시오. 그래도 여러분, 왜냐면 기존, 기존 듀오 메카들만 놓으면은 조금 좀 뭐라고 하지, 밍밍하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. 그래가지고 같이 넣게 됐고 그만큼 같이 소개하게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. 임의로 놓은 게 한 여기 말고 두 쌍이 더 있으니까 차근차근히 한번 봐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바로 다음이 그 제가 또 임의로 정했던 두 번째 듀오 메카라 이 듀오 메카를 보면 좀 낫지 않으려나? 예, 어차피 또 이 두 메카랑 또 유사합니다. 굉장히 유사, 유사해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뭐 비슷할, 비슷할 겁니다, 느낌이. 예, 좀 아닌 것도 있을 거고, 예. 아무래도 이렇게 가는 것도 느낌이 좀 다르기도 하겠죠. 예, 뭔가 모르게 아니기도 싶기도 했고, 그래도 잘 봐주셨으면 합니다. 예. 이 두, 이 한 쌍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순서 파이어니랑 다크파이어죠. 원래는 한, 한 명이 맞죠. 원래는 다크파이어가 더 커야 정상인데 이거는 다크파이어하고 파이어는 그냥 덤으로 주는 것 같습니다. 마치 그 뭐지? 웃찾사 극과 극에 나왔던 그 수라경했던 말처럼 그 뭐더라? 십억 정도 있으면 우리, 우리 동네 다 사요. 서울놈과 시골놈 자그마치 삼십만 평 서울놈과 시골놈 덤으로 뒷산까지 하듯이 뒤 거기 덤으로 뒷산처럼 덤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파워다곤이랑 파이어다곤이랑 완성하고서 같이 완성했던 유일한 메카였죠. 예. 사실 파이어는 메카라게 치기는 좀 어렵습니다. 왜냐면 파이어는 로봇이 아니거든요. 사람이거든요. 사람 모드 때 그거 있죠? 만화에 보면 도라이다곤 할 때 그, 그때 그 모습이거든요. 다크파이어는 아예 순찰차랑 합체라, 융합 합체를 한 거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거나 마찬가지여서 그 사람 모드로 변신해서 활동할 때 쓰는 메카였기에 더 그렇죠. 그 상태에서 파이어 전보, 파이어 레더, 파이어 레스큐 합체해서 파이어 다곤 되고, 거기에서 다 분리해서 파워 샤벨이랑해서 파워 다곤이 되고, 이 두 메카랑 합체해서 그러니까 다그베이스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도움받아 두 메, 파이어 다곤, 파워 다곤이랑 같이 합체해서 슈퍼 파이어 다곤 된 거나 마찬가지여서 여기에서 한번, 근데 유일하게 분리해서 자유롭게 된 건, 자유롭게 완성해서 할 수 있는 건 이 둘이어서 이 둘을 한번 넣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듀오 메카 중에 이게 어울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<laughs> 은근히 이 두 메카를 되게 선호합니다. <laughs> 그냥 빼먹기도 아깝고 아쉽고 그냥 기존 듀오 메카들만 오면 좀 밍밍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이렇게 넣어보게 되었습니다. 이 점은 좀 양해 구하겠습니다. 다음 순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번 순서는 이번 순서도 그냥 기존 듀오 메카입니다. 기존의 듀오 메카 빅용 염용이죠. 우리말로 하면 블루건 레드건. 이 두 메카는 뭐 여러 논란도 많았죠. 제가 이제 뭐라고 하지? 블루건 레드건이라니까 또 되게 여러분들이 불편해하시던 게 있었고 의아해하는 것도 있어서 많으셨습니다. 그 논쟁 속에서 그렇게 시간이 그렇게 흘렀는데 이제는 논란이 이렇게 논란하시는 분들이 없을 줄이야. 이제 하다가 이제 귀찮아지는지 안 하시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는데 이 두 메카도 은근히 솔직히 초룡신까지 합체시켜 보려고 했었는데 그때 그 부, 여기 이제 빙용부 부분이 부러지는 바람에 저는 이제 뺐습니다. 근데 합체를 시키면은 천룡신보다 훨씬 큽니다. 다가네스보다 조금 작고 천룡신보다는 크더라고요. 합체시킨 메카 중에서 제일 작은 게 빅볼포크인데 빅볼포크보단 큰데 저 뭐냐 그 다가네스보다는 작, 작더라고요. 설마 또 스카이세이버보다 작을려나 모르겠습니다. 예. 확실히 좀 그게 좀 아쉬움이 있긴 한데 이 두 메카 뭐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겁니다. 예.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 두 메카도 완성해보면 괜찮습니다. 예. 확실히 누가 봐도 멋있을 것 같지만 이 메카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완성해보십시오. 저처럼 초룡신 완성하다가 실패하지 마시고. 초룡신도 우리말 버전으로는 썬더바이킹이라 했나 그랬을 겁니다. 예. 뭐 이 두 메카도 뭐 여러 여러 차례 소, 소개를 많이 했던 터라 여러분들께 얘기해봐야 조금은 입이 아플 것 같습니다. 예, 이 메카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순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순서는 볼포크와 빅볼포크입니다. 이 두 메카도 원래 사실은 한 개나 마찬가지거든요. 그러니까 볼포크 가운데 이제 상체, 하체는 다 볼포크고 위에 이제 헬리건이랑 오토건 이 두 개가 합체해서 빅볼포크가 된 거거든요. 근데 저도 이 명확한 명, 이름은 모르니까 저는 임, 제가 들었던 건 이 두, 이게 두 개 이름으로 기억하거든요. 여러분들 모르시, 모르셔도 양해는 구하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이 두 메카도 제가 임의로는 한 쌍 중 한, 듀오 메카 중 하나입니다. 세 번째 듀오 메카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아니겠다 싶기도 한데 넣어보는 것도 저도 괜찮을 거라 생각해 넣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<laughs> 솔직히 동의 안 하시는 메카들이 많, 많을 것 같습니다만, 예, 이 메카를 완성하는 과정이, 근데 이 두 메카는 제가 샀던 메, 사서 완성했던 메카 중에서 유일하게 프라모델이 아닌 여긴 피규어 메카라고 하더라고요. 피규어. 예. 피규어가 뭐나 구별이 안 가서 몰랐는데 막상 사서 구입을 해서 보니까 다 완성돼서 왔더라고요. 예. 기타 무기들만 이렇게 따로 있는 거지. 예, 따로. 게다가 제가 샀던 유일한 닌자 메카 한 쌍입니다. 닌자 메카여서 더 이걸 빼먹지 않고 이렇게 가져왔지 않았나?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 두 메카를 좋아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예, 확실히 완성을 못 해본 게 조금은 아쉽더라고요. 직접 완성해보고 그랬어야 했는데. 그렇다고 디엑스 버전은 빅볼포크에 저, 저 사이렌만 울리면 사이렌 소리가 나는데 여기 이거는 나지 않습니다. 예, 그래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있는 게 다행이라 생각, 이렇게 있는 거라고만 생각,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제가 초등학생도 아니고 지금 벌써 서른셋이 넘어가가지고 이건 좀 아니겠습니다. <laughs> 구십일 년생인데 이렇게 벌써 창피하게 이런 거나 하고 놀아야 된다. 그거는 아니죠. 모으는 재미, 모으는데 좀 치중을 하는 거지 저런 거 기능 같은 데는 관심이 없습니다. 저도 솔직히 기능엔 관심이 없고 요거 완성한데 관심이 또 시선을 둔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 점은 양해 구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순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순서는 지난번에 완성했던 천용신 시리즈에 나왔던 메카들이죠. 광용, 암용입니다. 코류, 안류죠. 예. 이 두 메카도 얘네는 극장판에 나왔습니다. 예, 기존판에서는 안 나오고 극장판에서 나왔던 메카들이거든요. 이 두 메카 뭐 광용이랑 암용, 제가 벌써 시, 이게 벌써 소개가 네 번째라 여러분들도 벌써 어쩌면 좀 신물이 났지 않았나. 예, 사람 모드랑은 또 다르니까요. 예. 비클 모드죠. 비클 모드하고 요 사람 모드하고 합체 모드, 합체 모드 이 세 가지를 같이 나온 거라, 예, 그 세트별로 이렇게 소개하게 됐습니다. 이 두 메카도 듀오로 두기에는 딱 좋습니다. 예. 의외였어요. 이렇게 와-, 메카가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줄, 나눠질 줄이야. 처음 조립할 때만 해도 몰랐거든요. 비클 모드 완성하고. 왜 이렇게 비클 모드가 간단하나 의, 의문이었거든요.
이게 총, 이 설계하는 사람이 총 맞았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거든요. 저희 이제 사업단에 있는 그 이상선 아저씨가 했던 말처럼 내가 총 맞았어 아저씨, 이게 총 맞았나 이런 거나 이런 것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. 그래도 이렇게 완성한 게 다르죠. vehicle 모드, 예, 여러분들도 vehicle 모드 같은 거 한번 완성해 보십시오. vehicle 모드가 따로 있으니까 훨씬 낫더라고요. 예. 아니 빙룡염룡 그 블루건 레드건 할 때는 없었거든요. 아직 그 뭐지? 윈드건 플래시건이죠? 예, 윈드건 플래시건 이 두 메카가 아직 사질 않아 모르지만 이 두 메카도 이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되게 솔직히 많이 쇼크였습니다. 많이 쇼크였고, 야, 이거 완성해봐야지 알겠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. 일단 vehicle 모드는 여기까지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광용하고 암용 변신했을 때 변신 모드 메카를 올려놓고 얘기해 보겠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자, 광용하고 암용 변신 모드죠. 예. 완성하는 것도 이제 변신했던 거 한 가지로 되게 통일했던 것 같습니다. 블루건 레드건처럼 블루건 레드건은 합체하면은 합체용 다리, 다리가 합체용이 따로, 변신용이 따로 있습니다. 이제 vehicle 모드용. 그건 어차피 또 서드바이킹 합체할 때 또 쓰는, 쓰는 건데 여기는 그러지 않았습니다. 굉장히 놀랬던 사실이었고 믿을 수 없는 사실이기도 했습니다. <laughs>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? 이렇게 나눠놨는데, 나눠놔서 이렇게 인기가 좋았을까? 참 지금도 기억나는 게 저랑 저한테 이 메카를 소개 인터넷에서 주문했다고, 예, 유튜브 채, 채널에다 올렸는데 그걸 보고서 이제 댓글을 달았던 구독, 저 단골 구독자 진식님이 얘기해 주시도, 진식님 말로는 여기가 정말 이 메카는 지금, 지금까지 나왔던 출시된 메카 중에 top 텐, top 파이브 안에 들어가는 메카 중 하나라고, 인기가 그만큼 좋다고, 좋다고, 좋은 메카라고 하던 얘기를 하도 했었거든요. 예, 굉장히 그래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저도 처음 완성할 때, 처음 할 때까지만 해도 몰랐는데, 저 솔직히 저 형도 그랬죠. 저 형도 하는 말이 무슨 뭐 되게 쥐똥만 했다, 너 콩알 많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, 그래도 저는 지금 완성해서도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. 이 메카가 그만큼의 가치, 그만큼의, 그만큼의 이름값도 하고 있는 메카기에 더 그렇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하거든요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몰라도 만약에 이 두 메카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네. 그러면은 추천, 추천과 추천 또 추천이고, 예, 이제 슬슬 이제 이 영상의 마지막 메카죠. 듀오 메카. 이 두 메카가 합쳐한 메카죠. 아마 아실 겁니다. 일 호로 보면 덴류진 그러시죠? 이 메카를 올려놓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자, 이번 이 영상의 마지막 메카죠. 이제 오른쪽인 광용, 왼쪽엔 암용, 이 둘이 좌우로 합체해서 나온 메카죠. 천용신 드디어 나왔습니다. 이 구호 아시죠? 시스템 토리플 더킹 하고서 합쳐진 거죠. 음. 덴류진 하는 그 순간들 제 기억을 많이 하실 겁니다. 아마 유튜브 자주 들어가시는 분들은 다 뭐 대부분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 <laughs> 저는 뭐 자주 들어가서 막 많이 보니까, 보다 보니까 이게 벌써 중독이 돼가지고 이게 아직도 못 끊고 삽니다. <laughs> 창피한 얘기지만 사실입니다. 예. 그랬던 만큼, 완성했던 만큼 지금도 완성했다, 완성하고 벌써 이제 처음 완성했을 때가 십삼 일, 십사 일이었으니까 한 달이 얼추 다 돼갑니다. 이제 열흘만 더 있으면 한 달 다 돼갑니다. 완성해서 그런지 처음 완성할 때만 해도 그런 걸 몰랐는데 완성하고 쬐끄만 스티커가 많아서 조금 고-, 고전했긴 했습니다만 완성하고 나니까 느낌이 많이 달랐습니다. 천용신도 저 지금 모습 이대로 딱 좋습니다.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없으신 분들 빨리 구입해 보십시오. 어쩌면 이게 빨리 매진될 수도 있으니까 예, 재고를, 재고 많을 때 구입해 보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. 좀 금액이 좀 많아서 그렇지 그래도 술, 담배보다는 낫지 않을까요? 술, 담배는 다 피고 나면 없는데 얘네들은 계속 있으니까, 계속 볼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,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추천도 추천이고 이제 단체 인증샷 하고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자, 이렇게 한번 듀오 메카 파이브 한번 완성해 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 메카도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하나하나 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<laughs> 정말로 추천을 해보고 자식이군 다르니까요. 예, 여러분들 한번 눈을 한번 즐겁게 한번 검, 완성해서 눈으로 감상해 보십시오. 진열해 놓고 이게 느낌이 확실히 다를 겁니다. 그래서 제 진열장도 다 하나같이 하나같이 이제 꽉 찼거든요. 얘네들 놓으면 꽉 차 있습니다.
이 완성해보고 다시 끼고는 너무 다를 겁니다. 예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시, 하겠고요. 여러분들도 오늘 남은 시간 잘 쉬시고, 이제 명절 다가오기 한 사흘 전인데 연찬에서 쉬시는 분은 잘 쉬시고요. 예, 그 다음에 출근하시, 저랑 똑같이 출근하신 사람들은 출근 잘하셔, 잘하시길 바랍니다. 내일 또 지각하지 않게 조심하시고요. 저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